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교수의 간호TV입니다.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서 응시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 공중보건학 개론 중에서 의료관계 법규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의료법에 대한 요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5년간 기출문제를 반영하였기 때문에 이 영상만 보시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잘 들어요. 출발! 의료관계 법규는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서 법률별로 한 개씩 총 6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인의 정의 및 임무는 최근에도 과거에도 출제가 많이 되었던 부분인데요. 정의를 살펴보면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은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및 간호사를 말합니다. 의료인의 종류 중 하나가 다른 것을 넣어놓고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밖의 임무를 살펴보면 의사는 의료와 보건지도를, 치과의사는 치과 의료 및 구강 보건지도를, 한의사는 한방의료와 한방보건지도를, 조산사는 조산과 임산부 및 신생아에 대한 보건과 양호 지도를 담당하게 됩니다. 간호사의 임무를 살펴보면 환자의 간호 요구에 대한 관찰, 자료 수집, 간호 판단 및 요양을 위한 간호, 그리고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 간호 요구자에 대한 교육, 상담 및 건강 증진을 위한 활동의 기획과 수행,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건활동을 하며 간호조무사가 수행하는 업무 보조에 대한 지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의료기관의 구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원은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가 주로 외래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행위를 하는 기관입니다. 그 종류를 살펴보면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이 있습니다. 조산원은 조산사가 조산과 임산부 및 신생아를 대상으로 보건활동과 교육, 상담을 하는 의료기관입니다. 자, 그럼 병원급 의료기관은 누가 개설할 수 있을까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가 주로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행위를 하는 의료기관입니다.
병원급 종류를 살펴보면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 정신병원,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병원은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은 30개 이상의 병상을 갖고 있어야 하며 병원과 한방병원만 해당이 되고 요양병상은 장기 입원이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행위를 하기 위해 설치한 병상입니다. 종합병원은 100개 이상의 병상을 갖추어야 하는데요. 그 이상 100에서 300병상인 경우에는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중 3개 진료 과목, 영상의학과, 마취통증의학과와 진단검사의학과 또는 병리과를 포함하여 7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고 각 진료 과목마다 전속하는 전문의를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300병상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내과, 외과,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 영상의학과, 마취통증의학과, 진단검사의학과 또는 병리과, 정신건강의학과 및 치과를 포함한 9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고 각 진료 과목마다 전속하는 전문의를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상급종합병원은 중증질환에 대하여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전문적으로 하는 종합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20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고 각 진료 과목마다 전속하는 전문의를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지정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상급 종합병원으로 지정받은 종합병원에 대하여 3년마다 평가를 실시하여 재지정 또는 지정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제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보호자 등이 상주하지 아니하고 간호사, 간호조무사 및 그 밖에 간병 지원 인력에 의하여 포괄적으로 제공되는 입원 서비스를 말합니다. 의료인 결격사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질환자가 해당 사항으로 다만 전문의가 의료인으로서 적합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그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약, 대마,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이거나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이 해당됩니다. 그 외에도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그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후 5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이 지난 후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그리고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는 결격사유에 해당되겠습니다.
다음은 진단서 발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가 아니면 진단서, 검안서, 증명서를 작성하여 환자 또는 검시를 하는 지방검찰청 검사에게 교부하지 못합니다. 다만 진료 중이던 환자가 최종 진료 시부터 48시간 이내에 사망한 경우에는 다시 진료하지 아니하더라도 진단서나 증명서를 내줄 수 있으며 환자 또는 사망자를 직접 진찰하거나 검안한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가 부득이한 사유로 진단서, 검안서 또는 증명서를 내줄 수 없으면 같은 의료기관에 종사하는 다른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가 환자의 진료기록부 등에 따라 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는 자신이 진찰하거나 검안한 자에 대한 진단서, 검안서 또는 증명서 요구를 받은 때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의사, 한의사 또는 조산사는 자신이 조산한 것에 대한 출생, 사망 또는 사산증명서 교부를 요구받은 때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면허 종류에 따라서 발급할 수 있는 진단서의 종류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대상에 대해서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료기록부 등의 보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대부분의 의료기록들은 5년 보존하게 되어 있고 10년과 3년, 2년의 종류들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0년과 3년, 2년에 해당하는 것들을 암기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세히 살펴볼까요? 환자 명부, 검사 내용 및 검사 소견 기록, 간호기록부는 5년을, 방사선 사진, 그리고 소견서, 조산기록부는 5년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료기록부와 수술기록부는 10년 보관해야 하고 진단서 등 부본은 3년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처방전은 2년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양방법 지도 및 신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의료인의 신고를 살펴보면 의료인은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최초 면허를 받은 후부터 3년마다 그 실태와 취업 상황 등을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변사체 신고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및 조산사는 사체를 검안하여 변사한 것으로 의심되는 때에는 사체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의료법에서는 무면허 의료행위 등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의료인이 아니면 누구든지 의료행위를 할 수 없으며 의료인도 면허된 것 이외에 의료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의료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의 의료인 면허를 가진 자로서 일정 기간 국내에 체류하는 자, 의과대학, 치과, 한의과, 의학전문대학원, 치의학전문대학원, 한의학전문대학원, 종합병원 또는 외국 의료원조기관의 의료봉사 또는 연구 및 시범사업을 위한 의료행위를 하는 자, 의학, 치과의학, 한방의학, 간호학을 전공하는 학교의 학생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의료인이 아니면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또는 간호사의 명칭이나 이와 비슷한 명칭을 사용하지 못하고 누구든지 의료인이 아닌 자에게 의료행위를 하게 하거나 의료인에게 면허사항 외에 의료행위를 하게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외국 면허 소지자의 의료행위를 살펴보면 보건복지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의료행위를 할 수 있으며 외국과의 교육 또는 기술 협력에 따른 교환교수의 업무, 교육 연구사업을 위한 업무, 국제의료봉사단의 의료봉사 업무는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의료기관의 개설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의사는 종합병원, 병원, 요양병원, 정신병원 또는 의원을 개설할 수 있고, 치과의사는 치과병원 또는 치과의원을, 한의사는 한방병원, 요양병원 또는 한의원을, 조산사는 조산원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또는 조산원 개설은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를 하고 개설하면 되며, 종합병원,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 또는 정신병원 개설은 시도지사 허가 후에 개설할 수 있습니다. 자, 조산원의 지도의사와 당직 의료인, 요양병원 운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산원의 개설자는 지도의사를 정하거나 변경한 경우에는 지도의사 신고서에 그 지도의사의 승낙서와 면허증 사본 첨부하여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제출을 해야 합니다. 당직 의료인은 각종 병원에 응급환자, 입원 환자의 진료 등에 필요한 당직 의료인을 두어야 합니다. 요양병원의 입원 대상에 대한 것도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노인성 질환자, 만성질환자, 외과적 수술 후 또는 상해 후 회복 기간에 있는 자로서 주로 요양이 필요한 자, 다만 정신질환자, 노인성 치매 환자는 제외되며 감염병 환자 등은 입원 대상으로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진료기록부와 간호기록부의 기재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료기록부는 진료를 받을 사람의 주소, 성명, 연락처, 주민등록번호 등 인적사항을, 주된 증상, 진단 결과 또는 진단명, 진단 경과, 치료 내용, 그리고 진료 일시를 기록해야 합니다. 간호기록부는 간호를 받는 사람의 성명, 체온, 맥박, 호흡, 혈압에 관한 사항, 투약에 관한 사항, 섭취 및 배설에 관한 사항, 처치와 간호에 관한 사항, 간호일시 등이 기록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격 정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인의 품위를 심하게 손상시키는 행위를 했을 때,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에게 고용되어 의료행위를 했을 때, 일회용 의료기기를 한번 사용한 후 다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위반했을 때, 진단서, 검안서 또는 증명서를 거짓으로 작성하여 내주거나 진료기록부 등을 거짓으로 작성하거나 고의로 사실과 다르게 기재하고 수정했을 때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태아의 성감별 행위 금지를 위반한 경우 의료기사가 아닌 자에게 의료기사의 업무를 하게 하거나 의료기사에게 업무 범위를 벗어나게 했을 때, 의료인, 의료기관 개설자, 의료기관 종사자가 부당한 경제적 이익 등을 제공받았을 때 관련 서류를 위조, 변조하거나 속임수 등 부정한 방법으로 진료비를 거짓 청구했을 때입니다. 이번에는 면허 취소 사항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정신질환자, 마약 대마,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의료 관련 법령을 위반하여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종료되지 아니하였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아니한 자입니다. 그리고 자격정지 처분 기간 중에 의료행위를 하거나 3회 이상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 면허 조건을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취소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의료인 면허 대여 금지 조항을 위반하여 면허를 대여한 경우, 일회용 의료기기의 재사용으로 사람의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사람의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하게 할 우려가 있는 수술, 수혈, 전신 마취를 의료인이 아닌 자에게 하게 하거나 의료인에게 면허사항 외로 하게 한 경우에 취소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간호조무사 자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최근 자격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간호조무사가 되려는 사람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간호조무사 국가시험에 합격한 후 보건복지부 장관의 자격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간호조무사는 최초로 자격을 받은 후부터 3년마다 그 실태와 취업 상황 등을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간호조무사 보수 교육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호조무사의 업무입니다. 무면허 의료행위 금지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간호사를 보조하여 간호사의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 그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환자의 요구에 대한 관찰, 자료 수집, 간호 판단 및 요양을 위한 간호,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진료의 보조, 간호 요구자에 대한 교육 상담 및 건강 증진을 위한 활동의 기획과 수행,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건활동입니다. 그리고 간호조무사는 의원급 의료기관에 한하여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의 지도하에 환자의 요양을 위한 간호 및 진료의 보조를 수행하게 되고 구체적인 업무의 범위와 한계에 필요한 상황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료법에서 벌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면허를 대여한 사람, 무면허 의료행위를 한 자, 의료인 아닌 자에게 의료행위를 하게 하거나 의료인에게 면허사항 외에 의료행위를 하게 한 자입니다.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료, 조산 또는 간호 업무나 진단서, 검안서, 증명서 작성 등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다른 사람의 정보를 누설했을 때, 환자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환자에 대한 기록을 열람하게 하거나 그 사본을 내주는 등 진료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했을 때, 의료인이 진료기록부 등을 거짓으로 작성하거나 고의로 사실과 다르게 추가, 기재, 수정했을 때, 의료인과 의료기관의 개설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업무 개시 명령을 거부했을 때입니다. 자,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의료기관에서 나온 세탁물을 처리하겠다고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처리하거나 세탁물을 비위생적으로 보관, 운반, 처리한 자, 의료인이 환자나 환자 보호자 동의를 받지 않고 진료기록부를 송부했을 때, 의료인이 아니면서 의료인 또는 의료인과 비슷한 명칭을 사용한 자, 의료인이 의료법에 따라 의료기관을 개설하지 않거나 신고를 하지 않고 의료기관을 개설한 자, 당직 의료인을 두지 아니한 각종 병원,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에게 고용되어 의료행위를 한 자가 해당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강의 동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